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C220 블루텍입니다. 2015년형이며 34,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련된 실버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선루프입니다. 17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모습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입니다. 핸들 모습입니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4,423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좌우 독립 에어컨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